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화사한 화이트 굿굿샵 마카롱 비누 받침대 2개, 욕실 정리를 더욱 즐겁게 32% 할인된 3,800원에 만나보세요. 예쁜 디자인으로 욕실 분위기를 밝혀줍니다. 4위입니다. 국산 프리미엄 올스텐 빨래건조대 20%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특대 2단으로 빨래 걱정 끝. 튼튼하고 위생적인 올스텐 소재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특별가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커리쉴 퍼펙션 컬크림으로 완벽한 스타일링을 경험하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찰랑이는 컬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21,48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실내 건조에도 냄새 걱정 없는 고농축 캡슐 세제를 19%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00개입 대용량으로 더욱 경제적입니다. 깨끗하고 상쾌한 빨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주식회사 에이스샵 프리미엄 자석모기장 대형 274% 파격가로 12,900원에 득템하세요. 120 곱하기 210cm 넉넉한 크기의 벨크로 테이프, 압정 사은품까지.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